I miss her so much every day, and, and we finally got justice for her. My daughters, my whole family's been waiting for this day, and it came true. She deserves it. She deserves it, and he deserves everything he's got.
일월 십일일, 이천십이 년 이십일 세의 카리사 쿤코는 과거와 다름없이 펜실베이니아주 볼드윈 보로에서 일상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비극적이고 신비로운 여정의 시작이 될 것이라는 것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날 저녁, 카리사는 자해를 시도하려던 친구를 만나러 갔습니다. 카리사는 자비롭고 배려심 깊은 성격으로 그 친구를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카리사는 실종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과연 카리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녀는 단순히 사라진 것일까요? 아니면 그녀의 실종 뒤에 더 심각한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볼드윈 보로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볼드윈은 펜실베이니아주 앨러게니 카운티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이곳은 피츠버그 대도시권 내에 있는 번영하는 borough입니다. 이천이십 년 인구조사에 따르면 이 지역의 인구는 이만 천오백 명이었습니다. 볼드윈은 안전면에서 뛰어난 기록을 자랑합니다. 범죄율은 이십사로 전국 평균보다 훨씬 낮으며 지역의 안전에 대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이천십이 년 폭력 범죄율은 육십오 점 오로 미국 평균인 백팔십칠 점 사보다 현저히 낮았습니다. 바로 이 비교적 안전한 borough에서 카리사 쿤코와 그녀의 가족이 살았습니다. 카리사 쿤코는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부모인 캐시와 폴 쿤코의 사랑 속에 펜실베이니아주 볼드윈에서 태어났습니다. 카리사는 사랑스러운 언니 케일라 쿤코와 함께 자랐으며 둘은 서로 떨어질 수 없는 사이였습니다. 카리사의 독특함은 그녀만의 열정과 개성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자비롭고 똑똑하며 운동신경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카리사의 존재는 주변 사람들에게 기쁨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카리사는 에너지만큼이나 꿈과 포부도 무한했습니다. 세상의 변화를 만들고자 하는 꿈을 가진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여정은 희망과 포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카리사는 약사가 되기 위해 꿈을 향해 열정을 쏟았지만 삶의 요구로 인해 학업을 잠시 중단하고 두 가지 일을 병행하며 추가 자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농구 코트의 매력에 끌렸습니다. 이천구 년 십팔 세였던 카리사는 농구 경기를 보러 갔다가 첫 남자친구인 조던 클레몬스를 만났습니다. 조던 클레몬스는 천구백팔십육 년 볼드윈 보로에서 로버트 클레몬스와 프레다 소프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승리와 도전으로 가득한 삶 속에서 형성된 복잡한 인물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조던은 특히 축구에서 놀라운 재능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그의 성격을 정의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는 포트체리 고등학교 시절 뛰어난 축구 선수로 활약하며 신체적 역량과 스포츠에 대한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축구를 통해 그는 전직 그린베이 패커스 선수인 삼촌 페리 캠프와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운동적 성취의 이면에는 그의 정신에 깊은 흔적을 남긴 불안한 가정환경이 있었습니다. 조던의 아버지 로버트 클레몬스는 마약 중독자이자 알코올 중독자로 가정에 여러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어머니를 자주 학대했으며 조던과 그의 형제들은 어머니를 보호하기 위해 개입해야 했습니다. 그는 운동장에서의 탁월함을 통해 자신을 증명하고 인정을 받으려는 강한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형의 비극적인 죽음과 불행한 가정생활의 무게는 그가 헤쳐나가기 힘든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그의 꿈과 열망은 소속감과 정체성을 찾으려는 노력과 뒤섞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축구와 삼촌과의 관계에서 약간의 평화를 찾았습니다. 그러던 중 농구장에서 카리사를 만난 그날, 그는 특별한 평온함을 느꼈고 바로 그 순간이 자신이 갈망하던 것이란 걸 알았습니다. 두 사람은 곧 연애를 시작했고 농구는 그들의 공통점이 되었습니다. 카리사의 가족은 조던의 어려운 배경에도 불구하고 변화와 성장을 위한 잠재력을 보며 그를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카리사의 자비로운 성격은 그녀로 하여금 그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믿게 했습니다. 그녀의 주위 사람들을 치유하고자 하는 마음은 한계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공유했던 행복 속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관계가 시작된 지 약 육 개월이 되었을 때 문제가 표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일이 생겼고 카리사의 밝은 에너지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폭풍이 다가오고 있는 듯했지만 그녀의 밝은 얼굴 뒤에 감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카리사는 미소를 지으며 속마음을 숨기는 데 능숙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친구의 생일을 축하하는 밤을 보낸 후 카리사는 조던의 부모님 집으로 돌아갔고 그곳에서 심한 폭행을 당했습니다. 상처 입고 멍이 든 카리사는 언니 케일라에게 전화를 걸어 조던에게 공격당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은 그녀가 관계 내내 겪어온 학대의 심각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그녀를 지지하며 행동에 나섰습니다. 케일라는 경찰에 사건을 신고하고 조던에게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조던은 주를 떠났고 경찰이 그를 잡을 때까지 접근금지 명령은 집행되지 않았습니다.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했음에도 조던이 카리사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여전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이일 페이스북에서 카리사와 조던은 소리를 높였습니다. 조던은 비밀 메시지를 보내 자신이 변화하겠다고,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상담 치료를 받겠다고 맹세했지만 케일라는 카리사에게 그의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약속하게 했습니다. 일월 십일일 조던은 자신이 투항하겠지만 카리사를 먼저 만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동의하지 않으면 자신을 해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카리사는 의심스러웠지만 여전히 그를 걱정했습니다. 그녀는 그를 만나는 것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화나게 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그를 만나기로 동의했고 두 사람은 카리사의 차량을 타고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조던과 함께 쇼핑하고 이야기를 나눈 후 카리사는 실종되었습니다. 카리사의 실종은 그녀의 가족에게 충격을 안겼고 그들은 비극이 발생했을 가능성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삼십육 분 카리사의 계부 도니 마코스키와 함께 캐시 쿤코는 볼드윈 버러 경찰서로 가서 카리사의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그들은 경찰관 숀 비아지니와 이야기하며 조던이 카리사의 실종에 연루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비아지니는 카리사의 차량에 대해 오십 마일 반경 내에서 경고 알림 비오엘오를 발령했습니다. 캐시와 마코스키는 비아지니의 지도하에 실종자 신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이 신고서는 실종자를 추적하기 위해 법 집행기관에서 사용하는 국가 시스템에 제출되었습니다. 수사관의 첫 번째 조치는 조던 클레몬스에게 연락하는 것이었습니다. 조사가 시작되면서 비아지니는 조던에 대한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을 가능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워싱턴 카운티의 보호관찰 서비스를 통해 조던의 최근 주소를 확인했습니다. 캐시는 카리사와 조던의 휴대전화 번호를 경찰에 제공했습니다. 이 번호는 볼드윈 버러 디스패치 센터의 감독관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감독관은 핑 기법을 사용해 이들 휴대전화가 신호를 보내는 기지국을 기반으로 대략적인 위치를 파악하려 했습니다. 핑 결과 카리사와 조던의 휴대전화는 펜실바니아 주 워싱턴 카운티의 히커리 타운십 근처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비아지니는 펜실바니아 주 경찰과 연락을 취해 카리사와 조던이 그 지역에 있을 수 있음을 알리고 그들의 차량을 수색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비아지니는 볼드윈 버러 경찰서에서 수사를 감독하며 카리사와 조던의 움직임을 추적하기 위해 추가 핑 요청을 보냈습니다. 경찰은 조사와 휴대전화 메시지를 통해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단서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카리사와 조던은 페이스북에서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대화 중 조던은 카리사가 신청한 접근금지 명령에 대해 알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조던이 자수를 고려하고 있다는 주제로 이어졌습니다. 카리사는 그에게 도망치지 말고 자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녀는 그를 사랑한다고 말하며 사과했고 그리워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화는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일일까지 이어졌습니다. 조던은 자수하겠다는 의도를 재차 밝혔지만 카리사를 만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동의하지 않으면 자신의 생명을 끊겠다고 위협했으며 심지어 총기를 소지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카리사만이 자신을 도울 수 있다고 고집했습니다. 카리사는 복잡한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녀는 조던에 대한 사랑과 이해를 느끼는 동시에 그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녀는 조던이 자신을 이런 상황에 몰아넣은 것에 대해 두려움과 분노를 여러 번 표현했습니다.
이 내적 갈등은 친구들과 가족의 기대와 우려를 의식하는 것으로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카리사는 조던을 만나는 것이 그녀를 깊이 걱정하는 사람들에 대한 배신으로 여겨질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카리사의 가족들은 가정폭력 전력이 있는 조던과의 어떤 연관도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카리사는 조던에게 그를 만나는 것이 자신에게도 그녀의 안위를 걱정하는 사람들에게도 상처가 될 것이라고 솔직하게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나쁜 생각이라고 느끼면서도 결국 그녀는 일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쯤 그를 만나기로 동의했습니다. 카리사는 검은색 도요타 이도어 컨버터블을 운전해 앨러게니 카운티 브렌트우드 지역의 메이타이드 스트리트에서 조던을 태웠습니다. 그들은 브렌트우드에 있는 피엔씨 은행 지점으로 갔고 카리사는 에이티엠에서 돈을 인출했습니다. 은행에서 아만다 스타시오프스키라는 은행 직원도 우연히 있었습니다. 스타시오프스키는 밝은 분홍색 포인트 파크 대학교 스웨트셔츠를 입은 카리사가 에이티엠에서 차로 걸어와 운전석에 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조수석에 누군가가 있는 것을 알아챘지만 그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후 은행의 감시 카메라 영상은 이 사건이 사실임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스타시오프스키는 조던을 제외하면 카리사를 마지막으로 본 사람이었습니다. 그 후 몇 시간 동안 조던은 카리사의 체크카드와 그녀의 아버지 폴 쿤코의 카드까지 사용했습니다. 조던은 카리사의 카드로 펜실바니아 주 워싱턴의 한 주유소에서 기름을 구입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이일 오전 열두 시 삼십 분경 조던은 워싱턴의 한 드라이브 스루 에이티엠에서 폴 쿤코의 카드를 사용해 돈을 인출하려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비록 그의 얼굴은 카메라에 포착되지 않았지만 에이티엠을 사용하는 사람의 왼팔이 포착되었고 이는 조던의 왼팔에 있는 문신과 일치했습니다. 오전 두 시 십 분경 조던은 워싱턴에 있는 월마트에 들어가 폴 쿤코의 카드로 비디오 게임 시스템을 구매했습니다. 이후 조던은 카리사의 차로 돌아와 떠났으며 이 장면 역시 감시 카메라에 기록되었습니다. 오전 여섯 시경 조던은 시실 타운십의 윙클스 주유소에서 담배를 사려 했습니다. 점원 리아 앤 앤드류스는 그 주유소에서의 이전 만남으로 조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를 알아본 앤드류스는 신분증을 요청했지만 조던은 신분증 대신 자신이 소유하지 않은 오렌지색 피엔씨 은행 체크카드를 건넸습니다. 그는 담배를 사지 않고 가게를 떠나 카리사의 차에 올라타고 떠났습니다. 이후 조사는 폴 쿤코의 카드와 관련된 의심스러운 활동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비아지니 경찰관은 폴 쿤코에게 연락해 그의 카드가 사용되었거나 사용이 시도되었다고 알렸습니다. 경찰은 이러한 거래와 카리사의 체크카드 거래를 이용해 조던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려 했지만 여전히 조던과 카리사의 위치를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경 시실 타운십 경찰서 소속 제임스 팔코너 경찰관은 워싱턴 카운티의 글래든 로드에서 교통사고를 조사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현장에서 그는 카리사의 차량이 도로에서 벗어나 나무에 충돌한 채 발견했습니다. 차량은 여전히 전진 기어로 작동 중이었습니다. 차량은 도로의 커브를 제대로 돌지 못해 나무를 들이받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팔코너 경찰관은 운전석 문을 열었으나 아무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뒷좌석에서 상당한 양의 혈흔과 인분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조수석을 확인한 후 좌석 위에서 지갑을 발견했습니다. 팔코너 경찰관은 사고를 구백십일에 보고하고 차량 등록을 조회해 소유자를 확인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디스패치는 해당 차량이 경고 알림 비오엘오에 포함되어 있다고 알렸습니다. 이때까지 소방관과 응급의료진이 도착했습니다. 한 응급의료진이 차량의 기어를 주차로 바꾸고 엔진을 껐습니다. 팔코너 경찰관은 상황을 잠재적인 범죄 현장으로 인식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물러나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는 글래든 로드의 양끝을 폐쇄했습니다. 몇 시간 후 펜실바니아 주 경찰 법의학 서비스 부대 소속 리처드 헌터 상사가 현장에 도착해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헌터 상사는 사진과 비디오로 현장을 기록한 후 도요타의 운전석 문을 열고 문 내부와 뒷좌석에서 상당한 양의 혈흔을 즉시 관찰했습니다. 그와 그의 팀은 차량 안에서 발견된 빨간 부탄 라이터, 씨오이 카트리지, 시츠 커피컵, 그리고 세 개의 빈 코어스 라이트 맥주캔 등 여러 물품을 수집했습니다. 그중 한 캔은 구멍이 뚫려 있었고 또 다른 캔은 밀봉되어 있었지만 찌그러져 액체가 새고 있었습니다. 법의학 서비스 부대 소속 토드 포터 경관은 차량을 추가 조사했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그는 카리사의 운전면허증, 브래지어, 피 묻은 여성용 바지, 그리고 조던의 이름이 적힌 의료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뒷좌석을 제거한 후 포터 경관은 뒷좌석이 혈흔을 상당히 흡수했으며 좌석 아래에서도 혈흔이 고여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마약이나 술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조각난 플라스틱 가방과 크랙 코카인을 흡연할 때 종종 사용하는 철수세미 조각이 발견되었습니다. 같은 시기 팔코너 경찰관이 도요타를 발견한 근처에서 뱅크스 앤 엔지니어스사의 윌리엄 바홀리치와 에릭 쇼드는 워싱턴 애비뉴와 사보로드에서 토지 측량 작업 중이었습니다. 쇼드는 나무 및 낙엽 사이에서 밝은 분홍색 스웨트셔츠를 발견했습니다. 이 옷은 주변 환경에 어울리지 않았지만 그들은 작업을 계속하며 나중에 다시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오전 열한 시 이십 분경 그들은 돌아와 스웨트셔츠에서 혈흔을 발견했고 근처에서 여성용 속옷과 양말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숲속으로 이어진 끌린 자국과 낙엽 아래 인간의 형체를 발견했습니다. 도요타 차량에 대한 처리가 끝난 후 구백십일에 신고했습니다.
헌터 상사는 바홀리치와 쇼드가 시신을 발견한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이 장소는 글래든 로드에서 약 칠, 팔 마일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허리 부분에 피가 흠뻑 묻은 분홍색 스웨트셔츠가 시신 위에 걸쳐져 있고 썩어가는 나무 그루터기가 시신을 덮고 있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헌터 상사는 현장을 조사하며 스프레이 데오도란트 병, 스티로폼 컵, 보라색 여성용 셔츠를 발견했습니다. 또한 빈 버드 라이트 맥주캔도 오후 두 시 사십이 분에 발견했습니다. 워싱턴 카운티 검시관 티모시 와르코는 사보로드에 도착해 시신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나무 그루터기와 낙엽을 치우고 목에 깊은 자상을 가진 나체 여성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이 상처는 상당한 출혈을 동반했을 것으로 보였지만 시신 주변이나 아래에는 피가 고여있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오후 두 시경 두 명의 경찰관이 쿰코 가족을 방문했습니다. 경찰관들은 가족에게 시신을 발견했으며 사건을 조사 중이라고 알렸습니다. 카리사의 부모는 즉시 울음을 터뜨렸고 어머니는 크게 울부짖었습니다. 사랑스러운 딸은 이십일 세의 나이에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범죄 현장에는 조던의 연루를 증명하는 증거들이 가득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이일 자정, 조던 클레몬스는 워싱턴, 펜실바니아에 있는 펜실바니아 주 경찰서에 자수했습니다. 그는 일 급 살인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조던의 사건은 게리 길만 판사에게 넘겨졌습니다. 배심원 선발은 이천십오 년 삼월 십일일에 시작되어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에 종료되었습니다. 배심원 선발 과정에서 조던은 재판 장소 변경 요청을 갱신하지 않았습니다. 조던의 재판 유죄 심리는 이천십오 년 오월 사일에 시작되었습니다. 검찰과 조던 양측은 상당한 증언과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증거 심리가 종료되자 조던은 길만 판사에게 일 급 살인과 관련해 자발적 중독 또는 약물 상태에 관한 방어 가능성을 배심원에게 지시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변호인은 조던이 카리사를 죽인 행위를 부인하지 않았지만 검찰이 조던이 살해 의도를 가졌다는 것을 입증했는지 여부를 배심원들이 고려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변호인은 사건 당시 긴장하고 초조해 보였다는 주유소 점원 리엔 앤드류스의 증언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또한 차량 사고의 정황을 지적하며 조던이 맑고 명확한 정신 상태가 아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은 빈 맥주캔, 철수세미, 흰색 잔여물이 든 가방 등이 사고 현장에 있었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이를 통해 조던이 특정한 살해 의도를 가질 수 없었음을 시사했습니다. 결국 변호인은 배심원들에게 검찰이 조던이 고의적이고 사전 계획을 통해 카리사를 살해했다는 것을 입증하지 못했다고 판단하여 일 급 살인이 아닌 삼 급 살인으로 평결해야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배심원단은 조던의 주장을 기각하고 그를 일 급 살인, 가중 폭행, 시신훼손, 증거 조작, 접근 장치 사기 등의 혐의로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십오일 길만 판사는 조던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추가적으로 길만 판사는 조던의 다른 유죄 판결에 대해 이십일 개월에서 사십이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했으며 이는 사형 선고와 함께 동시에 복역하도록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사 일 조던은 판결에 항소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오 일 법원은 그의 청원을 기각했습니다. 배심원 평결이 발표된 후 조던의 가족은 어떠한 논평도 없이 법정을 떠났습니다. 반면 카리사의 가족은 외부 상징을 표시하지 말라는 지시를 받았음에도 즉시 카리사를 기리는 티셔츠로 갈아입었습니다. 카리사의 형부 중 한 명은 등에 새긴 그녀의 문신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I miss her so much every day. And, and we finally got justice for her, my daughters, my whole family's been waiting for this day, and it came true. She deserves it. She deserves it, and he deserves everything he's got.
But bittersweet for us. Obviously, Carissa's not here, but we got justice for her.
카리사 쿤코의 이야기는 악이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누구의 형제, 자매, 혹은 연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카리사 쿤코 사건에서 정의가 실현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조던에게 내려진 사형 판결에 동의하시나요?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컨텐츠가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의 피드백을 진심으로 감사히 여기며 청취자들의 의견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앞으로 다뤘으면 하는 사건 제안이나 주제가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